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나 거친 비바람 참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해 동안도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에게 복을 주시사 모든 성도들이 평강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모든 사건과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한 해 동안 온 인류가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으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오늘도 평강으로 인도하셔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늘 성전에 나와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가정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간구를 들어주시고 날마다 보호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 주님의 뜻을 깨달아 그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들을 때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1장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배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후무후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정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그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완악함은 얼마나 완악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바로와 애굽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300만 명이 넘는 많은 인구가 모여 있고 또 그들로 인해서 애굽의 노동력이나 산업이나 이런 면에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여러 차례 백성들을 좀 풀어주고 우리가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해도 주인이었던 애굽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을 놓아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바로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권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주시는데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9가지 재앙까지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피, 개구리, 이파리, 악질, 독종, 우방, 메뚜기, 흑암 다 이렇게 무서운 재앙들이 계속 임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또 신하들의 마음도 완악해져서 잘 바뀌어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재앙은 정말 무서운 재앙입니다. 이거는 각 집의 장자들이 죽는 거고 심지어는 가축의 첫째 난 새끼까지 죽는 장자를 다 죽이는 무서운 재앙이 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바로와 이 애굽의 백성들이 계속 히브리 백성들을 붙잡아 두는 것은 이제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장자가 죽었는데 다음에는 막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니까 이거 큰일 나잖아요. 이러면은 그래서 제발 좀 나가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나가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3절에 모세에 대해서 애굽 백성들 눈에 위대한 자로 보이게 하셨다. 하나님이 위대하게 만드시고 권능을 베푸시니까 모세는 아무 능력이 없는 자였으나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게 될 때에 이방 백성들이 모세를 위대한 자로 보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에 항상 우리 스스로가 위대해지려고 하면은 조롱거리가 되기가 쉽습니다. 또 멸시를 받기가 쉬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보고 위대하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듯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윗은 비록 목동이고 베들레헴의 가장 막내였던 연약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서 쓰시려고 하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를 위대하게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가 주변 모든 나라들을 다 정복하고 위대한 나라를 세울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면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은 다 감춰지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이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권력을 가진 바로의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잘못 가면 바로가 괴팍하거나 또 신하 중에서 굉장히 과격한 자가 있으면 모세와 아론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이 그의 입을 통해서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애굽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그 위대한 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다메섹의 선지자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12사도도 아니고 예루살렘 교회의 7집사도 아니고 다메섹 교회의 선지자로 하나님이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사울이라는 청년을 찾아가서 안수해주고 눈을 뜨게 해주고 이방인을 특별히 복음 전하는 일을 좀 맡겨라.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내릴 때에 아나니아가 뭐라고 하나님 앞에 대답을 하느냐면, 사울이 지금 믿는 자들을 다 멸하려고 체포할 수 있는 권한까지 가지고 온 것을 내가 들었는데 그 사람에게 가서 안수하고 이방인을 위해서 기도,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사명을 주고 직분을 맡기라고 하는 말을 하나님이 들을 때 제가 만약에 그에게 갔다가 제일 먼저 잡혀가는 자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묻는 대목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현실적이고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장님이 됐다는 사실을 듣기 전까지로 있는 정보로만 다 이렇게 판단해 보면 아나니아의 두려움이 매우 현실적이고 합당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눈을 멀게 하셨다고 하는 것을 아나니아가 이제 받아들이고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그 사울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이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쓰시려고 이렇게 너를 장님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제는 회개하고 주의 일에 헌신해라 하고 기도할 때에 눈에 있는 비늘 같은 것이 없어지면서 이 사람이 3일 동안 아무것도 볼 수 없는 흑암의 장님이었으나 그 눈이 다시 시력이 돌아오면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고, 아마 사울은 그 날로부터 아나니아와 매일 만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고 또 생명을 걸면서 죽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어느 순간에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이해와 또 상황을 볼 때는 이게 어렵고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고 주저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겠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은 틀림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지겠구나. 그러면 나의 헌신을 요구하시는데 나의 헌신도 큰 헌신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 가고 오라고 할 때 오고 서라고 할 때 서고 또 수고하라고 할 때 수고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믿음은 항상 순종함으로 역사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그가 순종함으로 역사를 이루니까 하나님이 권능을 주셔서 그를 하여금 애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그를 위대하게 보기 시작했고, 이 애굽의 백성들조차 그를 위대하게 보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하는데 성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온 애굽 백성들의 마음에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는 자로 보게 하셨고, 또 여기 마지막 10가지 재앙이 내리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지시하느냐면 좀 금과 은과 이렇게 보화를 좀 달라고 요청을 해라. 이게 나가는 것도 이게 감지덕지인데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동안 노예 생활할 때 필요했던 모든 재물들을 다 줘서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시는 재물을 충분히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틀림이 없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그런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날마다 주님 앞에 순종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완악하고 어려운 이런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에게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 오늘도 가정가정 다 방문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인도하셔서 세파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승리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 건강으로 인도해 주시고 자녀들 형통한 길로 열어주시옵소서. 주의를 맡은 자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아름답게 행함으로 인하여 주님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일을 예비하는 주의 종들의 마음에 은혜와 기대하는 마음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인하여 더욱 큰 은혜를 새해에는 더욱 많이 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신 힘으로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한 생각과 또 세상을 따르는 모든 생각을 다 물리쳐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